제가 살짝 봤는데 신청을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엉망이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따- 따름 따름 돼요?
<laughs> 아니요, 상관없어 하지마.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아! 오늘 이야, 딱 전형적인 남자방.
아, 맞습니다.
<laughs> 네.
저는 스물여섯 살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황현준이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새로운 코너를 시작했는데 이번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실 막 어떻게 사용을 해야 잘하는 건지 이런 의문이 많이 들었었어요.
네, 제가 살짝 봤는데 신청을 잘하신 것 같아요. <laughs> 엉망이더라고요. <laughs> 책상 위에 이렇게 있고요. 아이패드 프로 새로운 모델 십이 점 구 인치 모델까지 갖출 건 지금 다 갖췄거든요. 어.
아, 네.
<laughs> 약간 무채색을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아, 네, 맞아요. 깜장, 깜장색. <laughs>
<laughs> 오디오 인터페이스랑 지금 덩그러니 저기 마이크도 있고 <laughs> 요게 또 특징적인 부분인데,
네. <laughs> 네, 음악교육과예요. 제가 청주교육대학교 음악 작품 같은 거를 좀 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자주 놀러 다니는 편이다 보니까 이제 동영상 촬영도 많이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추억거리로 이제 동영상 편집도 같이 해보고 싶고 편하게 또 그리고 또 퀄리티 있게 좀 해보고 싶어서 배우고 싶었습니다.
아, 아하, 알겠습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생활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포인트까지. 뭐 앱 뭐 깔아놓은 거는 파이널 컷이랑 로직이 있다는 거? 나머지는 뭐 없고 <laughs> 카톡 있고 줌이랑 어 특이한 앱이 있어요.
이, 이건 이제 대학교에서 활용을 하는 그런 어플인데요.
학교에서 쓰는 앱.
아이패드용 어플이에요.
아, 요거는 엠원의 이득을 본 거네요.
그쵸. 이제 이걸로 줌 링크 딸 수도 있고 과제 제출할 때 여기서 제출할 수도 있고 또 네, 이제 시간표도 이렇게 쫙 떠가지고.
아, 요게 아이패드에 있는 거를. 저는 항상 순정을 강조해요. 순정 앱을 써라 그런 얘기를 하는데 피디에프 자료 같은 거 인터넷에서 봤잖아요.
네, 이런 피디에프 파일이 만약에 제 컴퓨터에 있다.
네.
아이패드로 보냅니다.
뭘로 보내죠?
저는 이제 카카오톡.
카카오톡.
<laughs>
<laughs> 그냥 에어드랍 해도 되잖아요.
아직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다 보니까.
아, 에어드랍이 익숙하지 않아서 저장해보세요, 파일을. 거기 보면 저장이 되잖아요.
네.
지난번 영상에도 나왔는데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에 저장하세요.
네.
예를 들어서 homework 폴더를 만드는 거죠. 여기서는 이렇게 한 번도 안 해봤죠.
네.
저장해보세요.
저장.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 이제 가보시면은 그 폴더에 열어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집에서 그냥 기본 상태로 볼 수 있잖아요.
네.
아이맥의 이점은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요게 지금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에 넣었기 때문에 파일 앱에 가셔갖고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 그러면 지금 homework 생겼잖아요.
아, 네.
들어가 보세요. 생겨 있잖아요.
아, 네.
열어보세요. 네!
아.
생겨 있잖아요. 굳이 카카오톡보다 이게 더 편하잖아요.
아, 네.
카카오톡을 굳이 보낼 필요가 일도 없고요.
아, 저장만 하면 되네요.
저장만 하면 되고, 뭐 노타빌리티, 굿노트 좋은 앱 많이 있지만 안 써도 상관없어요. 여기 주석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간단히 여기서 뭐 내용을 정리를 일단 해놓고, 네.
네.
<laughs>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두시고 여기 닫고 다시 보세요.
닫고.
들어있어요.
어.
똑같이 돼 있죠?
<laughs> 네.
네, 싱크가 돼요.
어. <laughs>
다른 유료 앱을 쓰지 않아도 되고요.
아, 어플이 필요가 없네요. 이런 저 정도의 사용성이면은.
간단하게 메모하는 거 이런 내용은 지금 그냥 파일 앱 상태에서 확인하고 체크하고 이걸로 바로 보면 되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구가 있거든요.
네.
그 도구를 눌러서 이 스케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공부하고 싶은 내용 그냥 이렇게 보시고 체크하시고 가 있잖아요.
네.
눌러서 내용 써주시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여기 보면 되게 재밌는 기능이 바로 요 메모입니다.
아. 메모요.
메모를 눌러보세요. 여기 메모장이 생기죠?
어, 메모장 생기네요. 네.
그래서 내가 조사하고 싶은 내용이나 뭐 한글 번역이라든지 그거를 메모로 써놓는 거예요.
금요일까지 숙제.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칸이 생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면은 거기 관련된 포스트잇이 네.
네. 아. 아. 어우, 신기합니다.
네, 거기 피디에프에 이 내용만 볼 수가 있고요.
<laughs>
사이드바에 하이라이트 및 메모라고 있죠.
네.
눌러보세요. 그러면 메모만 따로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내가 거기 요점 정리한 메모만 따로 보고 싶을 때 그럼 이 메모만 싹 보고 그거를 가리면, 네, 그렇게 지금 순정 상태에서 이 미리 보기만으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네. 아.
닫으시면은 싱크가 돼 있을 거예요.
요거를 누르면 어.
어! 그러면 지금 내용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지금 메모도 들어가 있어요.
어. 어.
그대로 들어가 있죠.
네.
별도의 유료 앱 같은 거 쓸 필요가 없습니다.
아.
어, 괜찮죠?
근데 제가 사용하는 용도면은 이게 훨씬 더 경제적인 선택이겠네요.
<laughs> 네. 지금 뭐 카톡이나 이런 귀찮은 짓을 할 필요가 없이 뭐 심플하게 이거 써먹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지금 아이폰에도 그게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laughs> 네.
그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네, 되죠.
아, 메모가 이렇게 되네요. 네.
이 세 가지를 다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 있어요.
신기하네요.
신기해요.
네. <laughs>
<laughs> 이게 되게 기본적인 사용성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마우스를 굉장히 불편하게 쓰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보면 마우스가 있어요. 마우스 설정 있죠. 따로 옵션을 지금 안 켜놨어요. 보조 클릭을 켜보세요. 스마트 확대 축소하기도 켜보세요. 제가 아까 빠르기만 해드렸고 요거를 지금 안 해놔갖고 추가 제스처 가보세요.
아.
쓸어 넘기기도 켜두세요. 이제 기능을 쓸 수 있는 건데, 여기 설정해 보시면은 키보드 가보세요. 요 지금 키보드 단축키들이 여기 나오거든요.
네.
여기서 알아두시면 좋은 점이 미션 컨트롤이라고 있잖아요.
네, 요거요.
그게 보면은 요 모양이죠?
네.
그리고 또 뭐가 돼 있죠?
위 방향키.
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컨트롤 위.
아.
그럼 이렇게 미션 컨트롤 있어요.
네.
그럼 여기 구석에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네.
눌러보세요. 그러면 작업 공간이 하나 더 생겼죠.
아, 네.
크롬 창을 미션 컨트롤을 띄워갖고, 네, 거기 이 번에다가 갖다 넣으세요.
네. 미션 컨트롤 띄어서 네.
그럼 지금 일, 이 번이 나눠졌죠.
아, 네.
요거 키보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네.
컨트롤 좌우 해보세요.
아.
네.
아.
그럼 내 작업 환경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나는 사파리를 보고 다시 또 유튜브를 보고 싶으면은 이렇게 이동을 해갖고 내 작업 환경을 여러 개 만들어 놓을 수 있어요.
아. 아. 아, 신기합니다.
아, <laughs> 재밌죠?
<laughs> 네.
네, 이게 데스크탑 환경을 만들 수 있어서 위쪽에 보면 X가 있잖아요.
네.
누르면 사라져요. 이게 지금 키보드로도 됐지만 마우스로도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두 손가락으로 밀어보세요.
네.
되죠?
아, 네.
네, 돼요.
아.
네, 그 두 손가락 멀티 제스처로 됩니다.
아.
네.
어, 신기합니다.
<laughs> 손가락으로, 한 손가락으로 딱딱 해보세요.
네. 어, 확대가 됩니다.
확대되죠? 네, 다시 또 이렇게.
아.
이것도 기본적인 줌 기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우클릭을 못 하셨기 때문에 이제 우클릭 되니까 이제 우클릭 되죠?
아.
네, 우클릭 되죠?
네. 네. 아, 이게 어쩐지 이게 윈도우 사용할 때랑 이런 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맨날 이렇게 꾹 누르면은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원래 그런 건가 싶었죠.
우클릭 효과를 또 내고 싶을 때 그냥 컨트롤 클릭 해보세요. 왼쪽.
아.
그래도 우클릭 효과 나요.
아, 그러네요.
네.
아.
요것도 써먹을 수가 있겠죠.
네.
일단 기본 조작은 이제 네, 약간 지금 레벨업이 될 것 같고, 보통 아이패드로 이제 친구들이랑 갖고 다니면서 학교 다니면서 쓰실 거잖아요.
레벨업 했습니다. 네.
만만하게 쓸 수 있는 거는 유료 비싼 앱 사지 마시고 그냥 아이무비를 기본적으로 쓰면 되는데, 지금 처음 켰기 때문에 <laughs> 여기 나오는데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서 맥으로 연동해 볼게요.
<laughs> 네. 네.
자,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시고 동영상, 이게 기본 편집 기능이거든요.
동영상. 비디오.
네, 네.
이거.
이렇게 다운받으면은 받아지거든요.
네.
아이클라우드 상에서 이렇게 지금 다운을 받아갖고 여기 체크하고, 네, 그것도 누르고, 아, 다운받고 체크.
네. 네. 다운받고 체크.
네, 그리고 나서 네, 여기 지금 보면 요거 체크됐고 체크됐죠.
네.
생성.
생성.
그러면 지금 만들어졌죠?
어.
네, 여기 지금 기본 타임라인 상에 영상이 지금 됐고, 간단하게 쓰고 싶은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복잡한 기능 안 쓸 거니까 그냥 이렇게 보시면서 손가락으로 할 수 있으니까 편하고, 자르고 싶다, 나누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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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단하죠?
네.
여기 부분은 잘라야겠다.
네.
그러면 나누기.
나누기.
네, 그리고 순서 바꾸고 싶다? 끌어서 바꾸면 되고, 보다가 이 부분 나누기 써서 자르고.
아. 나누기.
쉽죠?
네.
사진 같은 거 추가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 플러스가 있, 있어요.
네.
플러스를 눌러갖고 거기서 네, 네, 폰에 있는 거랑 다 아이클라우드로 연동이 되니까 이렇게 넣으면 지금 들어갔죠?
추 다운받기. 어. 네.
여기서 내가 그냥 이것도 필요하면 쓰시면 되고, 이렇게 러프하게 장면 배열이랑 이런 거 다 해두시면, 이 아이무비는 재밌는 게 간단하게 자막 같은 거 넣고 싶을 때 이 클립 덩어리다 넣는 거예요.
아. 네. 네. 어.
여기 넣는 거고 여기 넣는 거예요.
어.
이렇게 늘려서 이 부분만 내가 만약에 인트로를 하고 싶다, 제목을 눌러서 편집 해서 네, 이렇게 해갖고 자막이 나오거든요.
네. 어.
이게 지금 영상 편집에 지금 기본 다잖아요.
네.
해 놓은 다음에 이거를 집에서 자세하게 파이널 컷으로 다듬을 수가 있어요. 완료를 해서 이렇게 만든 거를 내보낼 때 옵션이 있죠?
네. 네.
옵션에 프로젝트가 있어요.
네.
체크해 준 다음에 여기 아이맥 있잖아요.
네.
아이맥으로 누르면 여기 전송 중이라고 뜨죠?
네.
어, 끝났어요. 전송 지금 수신 중이잖아요.
어, 여기 왔습니다.
어, 맞죠?
네.
그러면 여기 지금 아이무비 이 프로젝트가 이렇게 됐거든요?
네.
요게 사진이나 영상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어.
그러니까 귀찮게 따로 막 뭐 여러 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파이널 컷 켜보세요. 파일에 import에 아이무비 iOS 프로젝트라는 기능이 있어요.
파일. 네. 아, 네.
그러면 내가 아까 받은 게 있죠?
네.
열어보세요. 그러면 불러오네?
어.
나왔네요?
네.
그대로 됐잖아요. 내가 아까 작업한 거 그대로 있잖아요. 영상도 들어있어요. 귀찮게 막 파일 모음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
여기서 내가 갖고 있는 소스로 초벌 해놓은 다음에 자세하게 여기서 하시면 돼요.
아, 이거 신기합니다.
<laughs> 이게 편하다니까요.
<laughs>
알고 나면 그대로 이 소스를 모아주는 게 얼마나 편리해요.
네.
이건 아이폰으로 해도 됩니다. 아이폰으로 내가 지금 이동하다가 뭐 기차 안에서 지겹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집에 가서 맥으로 마무리해야지 하는 것도 가능한 거죠.
네. 어.
요렇게
시간이 덜 걸리고 자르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아요.
결국 요즘에는 폰으로 찍어 놓잖아요.
아, 네.
편집과 소스 정리까지 한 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해결된 것 같나요?
편리한 것 같습니다, 진짜. <laughs> 아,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근데 아직 갈 길이 멀긴 하지만 오늘 배운 거를 토대로 또 저만의 학생한테 어울리는 그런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아, 네. 네. 어, 또 끝날 때 되니까는 선생님 같은 말투를 하시네. <laughs> 많이들 내 손길을 기다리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으니까 다양한 범위에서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인데 아 답답합니다 하시는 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드리고 또 좋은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